안녕하십니까. 평택촌놈TV 봉추선생 이강민입니다. 2021년 2월 2일 일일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미국 증시가 10주 만에 최대폭으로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어제 급등을 했었죠. 최근에 좀 지지부진한 그런 모습이었는데 다시 또 반등을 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어요. 한국도 영향을 받았던 모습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낙연 총리가 국회에서 교섭단체 대표 연설을 했어요. 그러면서 4차 추경 뭐 이런 얘기들을 했는데 추경에 대한 고민을 또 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뭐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해서 지급을 하고 또 자영업자들 이쪽에 또 지급하고 뭐 이러다 보니까 20조에서 30조 정도가 필요하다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이제 2021년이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자금이 돈이 더 훨씬 많이 들어갈 만한 그런 그 흐름인 것 같아요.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코로나 때문에 지금 전 국민이 다 고통을 받고 있죠. 자영업자들은 뭐 엄청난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영업자들은 거의 뭐 폐업이 속출하고 있기 때문에 이분들에 대해서 지원을 좀 해드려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올해 7월부터 52시간 근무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또 시행이 되죠. 최근에 보니까 추가 근무, 연장 근무에 대해서 52시간으로 제한을 한다, 뭐 그런 또 공문을 보내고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 어쨌든 지금 사실 그 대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임금이 워낙 또 세죠. 그러다 보니까 최저임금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크게 이렇게 근로자들이 느끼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추가 근무를 하면서 임금을 어느 정도 더 많이 받고 그런 시스템이었는데 사실 뭐 52시간 이상 근무를 못하게 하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고통을 받는 것 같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350 정도 받던 월급이 뭐 지금 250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투잡을 뛰는 분들도 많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어떤 그 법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바꿀 때는 사회의 어떤 시스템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고려를 해서 변경을 하고 그래야 되는데 너무 좀 급작스럽게 하다 보니까 이런 부작용이 나오는 것 같아요. 정착이 되려면은 한참 걸릴 것 같고요. 어쨌든 뭔가가 바뀐다는 건 혜택을 보는 사람도 있지만은 그로 인해서 불이익을 당하는 사람들도 생기거든요. 이게 조화롭게 어떤 그 제도를 실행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어쨌든 안타깝고요. 좀 어떤 사전에 어떤 철저한 조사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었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좀 미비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오늘의 등락 결과입니다. 코스피는 상승 출발했고요. 추가 상승 후에 상승 마감했습니다. 코스닥 역시 상승 출발했는데요. 장중에 하락 전환됐었어요. 그러다가 결국은 상승 마감을 해서 다행스럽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등락의 원인을 보면은 코스닥은 오늘 개별주의 흐름이 좋았고요. 코스피는 해외 증시, 수급, 대형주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특이사항은 둘 다 대형주들이 코스피는 강세를 보였고 코스닥은 약세를 보였다. 대형주의 흐름이 좀 엇갈렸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화면 보시겠습니다. 자, 코스피 지수죠. 오늘 상승했어요. 윗꼬리가 달리긴 했지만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또 양봉이기 때문에 괜찮고요. 아직까지는 뭐 괜찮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코스닥도 상승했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그래요. 자, 한번 보실까요? 대형주 하락했죠. 중형주, 소형주, 중소형주들이 오늘 강했어요. 그러면서 지수를 끌고 왔던 모습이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대형주가 강했죠. 코스피는 대형주가 가야지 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지 않습니까? 대형주가 강했고요. 수급적으로 봤을 때 오늘 또 외국인들이 매수를 해줬고 장중에 기관도 계속 매수를 하는 모습이었었기 때문에 역시 현물 쪽의 수급이 괜찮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해외 증시의 흐름, 어제 미국이 다시 또 상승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영향으로 오늘 코스피 지수가 괜찮은 모습을 보였고요. 장중에 미국 선물도 나쁘지 않았어요. 이런 뭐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움직였는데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역시 해외 증시의 영향이 좀 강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서도 언급을 했습니다만 오늘 역시 코스피는 대형주가 강해서 좋았던 그런 시장 흐름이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대형주가 약했어요. 그래서 좀 대형주들의 상반된 모습을 볼 수가 있었다. 역시 코스닥은 개별주가 움직이는 시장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내가 나가고 있습니다. 봉추선생 현물 채팅방송 1개월 36만원, 3개월은 99만원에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2월부터의 흐름이 이제 본격적인 2021년의 흐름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요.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업종 종목 분석 주간 리포트 매주 일요일에 게시를 하고 있는데요. 일요일 저녁에 보통 나오죠. 업종에 대한 분석 그리고 종목을 업종마다 하나씩 꼽아드리기 때문에 굉장히 압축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잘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관심 종목 NAVER, 덕산, 네오룩스 골라봤는데요. NAVER는 보유자는 매도 후에 재매수, 미보유자는 조정 시에 매수하자. 덕산, 네오룩스는 보유자는 매도 후에 재매수, 미보유자는 이건 잘못 나왔네요. 미보유자는 관망하자. 예, 그렇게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보시겠습니다. 자, NAVER 한번 보실까요? NAVER 굉장히 강하죠. 예, 지금 뭐 최고점을 돌파했어요. 역사상 최고점입니다. <laughs> 역사상 최고가를 돌파를 했기 때문에 무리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지금 뭐 우량주를 계속 끌고 가는 건 좀 비효율적인 것 같고요. 매도 후에 조정 시에 다시 접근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없는 분들은 아래까지 내려오면은 한번 접근을 하든지 아니면은 뭐 지수가 안 좋으면은 개별주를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덕산 네오룩스 강하죠. 지금 단기적으로 어쨌든 반등이 나오고 있고요. 단기 흐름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동안 약했어요. 사실 뭐 지수보다 더 약했던 모습이고 그렇기 때문에 개별주 차원에서 더 가면은 뭐 적당히 매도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무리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적당히 매도하시고 없는 분들은 굳이 무리할 필요는 없고요. 왜냐하면은 시장에서 좀 강하게 움직이는 그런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무리하게 접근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매매 결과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역시 개별주를 계속 홀딩을 하면서 대응을 했어요. 오늘 뭐 종목 흐름은 나쁘지 않았고 장중에 또 급등하는 종목도 나오고 그랬는데요. 단기적으로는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가에 또 종목을 하나 추천했는데 종가에 안 잡혔어요. 어쨌든 개별주 위주로 추천을 하고 있고요. 단기 매매 쪽으로 좀 대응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물론 중기 종목도 있는데요. 그런 종목은 좀 지수하고 상관없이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추천을 했고요. 단기적으로는 단기의 움직임이 좋았던 종목들 위주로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지수 전망입니다. 단기 고점 박스권 가능성이 높다. 중기는 불안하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는데요. 사실 수급을 보면은 진즉에 꺾였어도 이상하지 않을 그런 시장인데 좀 과매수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계속해서 가고 있는데요. 불안한 상승이에요. 언제 꺾여도 이상할 것이 없다. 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기적으로는 불안하다 보고 있고요. 단기적으로는 역시 고점 박스권에서 움직이는 장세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파생은 양방향 공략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현물 같은 경우에는 개별주 단기 매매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화면 보시겠습니다.
지금 시장이 확실하게 꺾이는 것도 아니고 계속 가는 것도 아니죠. 어쨌든 단기적으로는 박스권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박스권을 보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양방향 일봉상으로 위아래 걸려주면은 양방향 하방 상방 이렇게 공략을 해보시고요. 역시 장중에는 단타가 양방향으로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어쨌든 뭐 완전히 무너지거나 또 강하게 계속 가거나 그럴 장세는 아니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현물은 역시 개별주, 최근에 강하게 움직였었던 그런 종목 위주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강한 움직임 후에 조정을 받는 종목에 대해서 눌림목 구간에서 확실히 조정을 받으면 접근을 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평택촌놈TV는 유튜브에 다양한 동영상이 있습니다. 잘 활용하시기 바라겠고요. 2021년 2월 2일 일일시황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